지금은 기뻐할 때가 아니야. 지니어스 둘이 여기에 있다는 건 너에게 큰 문제가 닥쳤다는 뜻이지. 잘 들어, 꼬맹아. 파멸이 이곳을 주시하고 있어. 농담이 아니야. 로봇 머리가 아니라 나누크라고. 맞아. 그리고 이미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 아주 조금만 있으면 프로세스가 끝나겠지. 그는 아이언툼이 지식 특이점을 타파하길 바라고 있어. 이유? 몰라. 하지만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간섭을 막으려고 하지. 넌 이 세계의 유일한 변수이자 그가 유일하게 두려워하는 존재야. 똑똑히 들어, 꼬맹아. 엠포리어스 안팎의 시간 흐름은 전혀 달라. 파멸이 눈앞에 다가왔어도 구세주가 될 기회가 아직 한 번은 남아있지. 순환은 이미 깨졌고 넌 엠포리어스 이론상의 마지막 회귀에 들어섰어. 창세의 과정을 한 번 더 마치면 아이언툼이 나타날 거야. 하지만 실험에 이상이 생겼지. 그 이유는 알다시피 계산 속 열두 개의 요인, 그러니까 열두 명의 반신 중 한 사람이 파멸을 통해 자신을 파괴한 거야. 나누크가 눈길을 보내오는 순간 파이논의 신호가 윤회에서 사라졌어. 부세의 논리에 허점이 생겼고 그건 창세의 과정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지. 이 기회를 잡아 케팔의 불씨를 확실히 손에 넣어야 해. 그 지능 기계는 어떻게든 그 구멍을 메우려고 하겠지만 그렇게 놔둘 순 없지. 우리가 아이언툼을 상대할 수 있느냐는 재창기의 의미를 바꿀 수 있느냐에 달렸어. 네 곁에 핑크머리가 하나 더 늘었네? 음, 그녀의 운명의 길은
뭐 문제라도 있나요?
아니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고. 광력 삼천구백육십 년 균형의 달로 시간을 고정하고 율법을 찾아내야 해. 티탄을 만나든 반신을 설득하든 불씨를 빼앗든 방법은 상관없어. 네가 그걸 사용할 수만 있으면 말이지. 너와 다낭이 이 세계에 어떻게 들어왔는지는 여전히 미스테리야. 그렇기 때문에 리고스를 막거나 많은 지원을 받으려면 지금으로서는 협의가 최선의 돌파구지. 네가 율법을 손에 넣고 나면 다음 단계에 대해 얘기해보자. 절대 불씨를 적의 손에 떼서는 안 돼. 걱정하지 마. 마치 세븐스는 수수께끼 투성이거든. 엠포리어스가 터져도 얼음 속에 숨어서 멀쩡하게 빠져나올 수 있을 거야. 너 자신이나 걱정하라고. 격렬하면 난 그만할게. 다음에 만날 땐 좋은 소식 좀 들려줘, 꼬맹아. 아니, 구세주.
일단 머리에 촛대가 꽂힌 그 왕관 꼬마가 대놓고 말하진 않았지만 너희가 율법을 넘겨받겠다고 한 요청을 강경하게 거절했어. 흠, 합리적이야. 그리고 리고스는 확실히 이 타임라인에 있어. 하지만 그 왕관 꼬마와 관련이 있으니 너흰 그를 찾아낼 수 없겠지. 예상대로군. 하, 갈 길이 머네. 반박하지 않았으니까 전부 마친 걸로 알게. 우리 쪽에도 진전이 있긴 하지만 딱히 좋은 소식은 아니야. 시간이 없으니 간략하게 말할게. 그 지능기계의 배경에 관한 건데 그가 만든 방화벽은 십사행 대수식을 사용했더군. 에이든이 아홉자 계산법을 발명한 이후로 그런 수학 법칙은 은하에서 진작 사라졌지. 리고스는 분명 지니어스 클럽과 관련이 있을 거야. 그러니 조심해. 우선 로봇머리 본인은 배제하자. 자기랑 상관없는 일엔 관심이 없으니 절대 직접 나서지 않을 거야. 그 녀석의 정체에 관해선 나와 스크루가 모든 가능성을 따져보며 찾고 있는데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는 적막의 영주, 아차. 아, 그리고 두 루버트도. 그 두 사람이면 정말 김 빠질 것 같지만 내 할 말은 여기까지야. 세계 내부는 너희에게 맡길게. 수시로 연락하고 절대 방심하지 마. 드디어 본체를 만나게 됐네? 선대.
당신들이 바로 구세주가 말한 천혜의 친구이자 그녀가 율법 신권을 찾는 이유겠군. 자, 이제 운명의 길의 힘으로 내게 너희의 실력을 증명해 보여라.
본색을 드러냈으니 불을 쫓는 여정도 계속 이어질 수 없어. 아직도 네가 이겼다고 생각하는 거야? 클럽 멤버로서 더 이상 추해지지 않는 게 좋을걸?
그리고 방금 제가 말한 건.
이 지능기계의 빈틈을 겨우 찾아서 나랑 스크루가 기회를 잡았지. 간단하게 말할게. 네가 없던 시간 동안, 그러니까 엠포리어스에 있어서는 최근 몇 년이겠지. 시간의 팽창이랑 흐름이 다르다는 건 이미 알고 있잖아. 요점만 말하자면 황금의 후예들이 표식의 닻을 가동했고 나와 스크루룸을 도와 방화벽의 입구를 열었어. 우리는 임시로 손을 써서 그가 움직일 수 없도록 했지만 어디까지나 임시야. 참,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결론만 말할게. 황금의 후예들이 율법을 완벽하게 장악하기 전 나와 스크루가 이 감옥을 철저히 뚫으려면 아무래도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 일단 혹시 모르니 네가 도망칠 수 있게 우리는 계속 부채널 공격을 할게. 너도 이 틈에 이 감옥에서 완벽하게 도망칠 방법을 생각해야 해. 우리는 또 다른 운명의 길의 영향을 감지했어. 힘이 상당히 강해서 널 도울 수 있을지도. 운명의 길의 힘으로 그가 감지하게. 스크루, 어떻게 생각해? 계속 말해봐.
어쩌면 우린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몰라. 그게 바로 까다로운 점이야. 그는 동시에 두 개의 타임라인에 존재할 수 있고 그들의 내부 시계는 천차만별이지. 지능 기계는 기나긴 실험 과정을 통해 이런 상태에 완벽하게 적응했기 때문에 홈그라운드의 이점이 있는 셈이야. 시간이 더 있었다면 우리도 가능했겠지만 지금은 시간이 없고 만약이라는 것도 없어. 그러니 우린 사고를 전환해 그의 이점을 약점으로 바꿔야 해. <laughs> 벌써 이해한 거야? 맞아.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엠포리어스에 있는 이상 그의 사고 속도는 보통 사람보다 훨씬 빨라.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외력을 통해 그의 영감 회로에 기억을 이식하는 거지. 그리고 그가 타협할 때까지 끝없이 반복하는 거야. 문제는 꼬맹이가 아직 지능기계의 손바닥에 있다는 거지. 당분간 우리한테 답장할 순 없지만 거절하지는 않을 거야. 그러니 이 계획을 어떻게 실행할지는 너에게 달렸어. 널 처음 본 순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도 지금의 네가 기억의 밈이라는 건 알 수 있었어. 그래서 그 전에 너에게 알려줘야 할 게 있어. 너의 운명의 길은 아주 특별해. 절대 단순한 기억의 정령일 리 없어. 다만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건 넌 엠포리어스에서 태어났지만 꼬맹이의 등장으로 깨어났고 그 애가 기억 운명의 길을 걷고 있기에 성장한 밈이란 거지. 그 말은 네가 꼬맹이에게 종속된 기억 존재라는 거야. 어느 날 단 몇 초라도 그 애가 널 잊어버리거나 엠포리어스와의 마지막 연관성마저 끊어진다면 최악의 경우 넌 기억의 영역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거야.
그래서 우린 처음부터 그렇게 할 생각이 없었어요.
난 원래 브레인스토밍 좋아했어. 게다가 이 대 일이라면 더 좋지. 말해봐, 잔다르. 초침이 한 칸 움직이기 전에 우리가 네 머릿속에서 얼마나 많은 걸 알아내고 널 상대할 방법을 몇 개나 생각해낼 수 있을까? 게다가 지금의 당신은 우리의 트럼프 카드를 가져갈 수가 없지.
인정해야겠군요. 이번 실험에서 열두 인자의 생명 행위에 대한 시뮬레이션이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다는 걸 말이죠.
그렇다면 직접 골라봐, 선배. 계속 고집부려서 잘못된 결론을 당신의 유언으로 남길지, 아니면 관중석으로 돌아가 자신과 엠포리어스, 그리고 은하 전체에 더 나은 답을 남길지. 내 말이 아직도 이해가 안 가? 사람들이 사랑하는 적막의 영주를 잊지 말라고. 당신도 남은 여덟 개의 클론이 그녀에게 지식의 암덩어리로 여겨져 모두 잘려나가는 걸 원하지 않잖아?
아니.